살면서 누구나 한 번은 겪게 되는 장례. 미리 준비하자니 어렵고 막막하기만 합니다. 이러한 고민을 덜어드리기 위해 사전 가입 없이도 이용 가능한 농협의 장례지원 제도가 있습니다. 장례지원 제도는 복리후생제도와 농협 상조 서비스로 나뉘어집니다. 먼저 복리후생제도입니다. 원활한 장례 진행을 돕기 위해 경험 많은 접객 도우미 인력이 함께합니다. 장례에 사용되는 일회용품 및 편의용품은 물론 고인을 추모하고 유가족을 위로하기 위한 조화도 지원됩니다. 다음은 농협 상조 서비스입니다. 농협 임직원과 조합원을 위한 맞춤형 장례 상품으로 농협인 가족이라면 별도의 가입 절차 없이 이용 가능합니다. 농협상조는 장례업계에서의 각종 피해로부터 농협인을 보호하며 농협 장례지도사는 임종 후 고인 이송과 장례식장 예약부터 발인 후 장지까지 동행하며 장례의 모든 순간 곁을 지켜드립니다. 더불어 제휴된 전국 장례식장과 봉안당에서 할인 혜택까지 제공되는 등 불필요한 장례의 거품을 빼 동일 서비스 대비 약 백만 원 이상 저렴하게 합리적인 장례를 치를 수 있도록 도와드립니다. 무료 사전 상담을 신청하시면 맞춤 장례 설계에 더해 각종 추가 혜택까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용 방법도 간단합니다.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운영되는 농협 상조 콜센터로 문의해 주시면 됩니다. 복리후생 신청 사이트나 모바일 엔에이치 윗 앱의 축하위로 게시판을 통해 접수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농협상조는 가장 어려운 순간 가장 큰 힘이 되어드립니다. 복잡하고 막막한 장례 준비 더 이상 혼자 고민하지 마세요. 당신의 곁엔 언제나 농협이 있습니다.